지금 나올 노래는 이 영상을 보는 당신보다 웬만하면 오래됐을 거예요. 천구백팔십오 년에 발매되었거든요. 삼십구 년 전이죠. 정확히는 사십 년 전입니다. 원곡은 천구백팔십사 년에 발매된
背中が遠ざかる
츠카다 미키오라는 일본 가수의 인연이라는 노래예요. 어쨌든 이 노래 슬픈 인연을 새로운 노래로 만들 겁니다. 리믹스 아닙니다. 오랜만이죠? 재창조. 옛것의 지혜를 빌려와서 지금의 느낌을 더해볼게요. 먼저 슬픈 인연의 코드 진행은 이렇게 되고요. 이제 멜로디는 빼고 이 코드 진행만 남겨주고 새로운 악기를 넣고 새로운 멜로디를 넣어서 새로운 노래로 만들어야 하는데 새로운 악기는 안 넣을 겁니다. 이제 다 비울 겁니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마흔둘, 제 한국 나이예요. 뭐 world age는 사십. 어쨌든 만으로 해도 이제 사십이 넘어갔습니다. 사회적 지위와 위치는 꼰대, 그 어디쯤에 있는 위치죠. 저는 그러기 싫은데 아마 저를 꼰대라고 느끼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건 제가 사십 년을 살아오면서 축적된 모든 데이터가 저를 고착화되게 만들었을 수 있어요. 음악도 그렇습니다. 그동안은 꾹꾹 눌러 담아서 사운드가 최대한 비지 않게 빈틈없게 하려고 했었죠. 하지만 이젠 비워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꼰대 소리 듣기 싫거든요. 제가 이렇게까지 생각하는 걸 요즘 애들은 모르겠죠. 그래서 피아노만 넣어줍니다. 대신 기본 코드가 아닌 텐션을 넣어서요. 분위기를 잡아주는 이 코드 진행에 새로운 멜로디를 스케치해줍니다.
I never say, I never know the way, I never know the way, know the way. You make me have never so
이렇게 개떡같이 불러도 보컬이라면 찰떡같이 알아듣고 불러줘야 그게 보컬이죠.
Will I ever know? Will I ever realize that there is something waiting for me?
So don't give up and kneel down, because there is hope. So stand up and make your dreams come true. Every path is hard. No one knows what's hiding there. You never know what has been planted. Even if it seems wrong, don't stop and walk ahead. You're doing great, so keep that smile.
무슨 일을 하더라도 시련과 고난, 역경은 반드시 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 견디고 해결하는 사람이 있고 포기하고 다른 길을 선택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는 중간에 음악을 포기했었어요. 포기하니까 세상 편하더라고요. 스트레스도 없고. 하지만 결국은 돌아와서 이렇게 하고 있죠.
There is no need to be afraid. Indeed, there is light in that place. And you don't have to be scared.
중간에 잠깐 쉼을 가졌던 것 같아요. 이 노래의 가사 내용은 사십 대의 내가 어린 시절의 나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And you will tread this path someday. My little friend, well done today. I bring hope to you with my own hands. My little friend, you've done well today. No matter what, I'm rooting for you.
재능을 보여주잖아. 나도 유튜브 하고 싶잖아. 난 재능 없잖아. 난 못할 것 같잖아. 그 기분 조성하는 걸 싫어해. 이제 말만 하잖아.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잖아. 그걸 좋아한다고. <laughs> 근데 막상 해보면 잘 안 되잖아.
야, 말하는 거 재능이야. 그거만한 재능 없어.
맞아. 어, 근데 막상 해보면 자기가 말이 안 돼서 저 사람이 말을 잘해서 잘 된 거였잖아. 그걸 깨닫잖아. 어쨌든 그, 그것까지 시도도 안 해. 근데 난 저, 나도 저거 할 수 있을 것 같잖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기분을 좋아해.
그게 요즘 애들이야?
그럼. 근데 이제 형 걸 보면 이제 짜증 나는 거지. 선수 저거, 저거 어떻게 만들어? 저건 옛날 사람들이니까 공부하고 연습해가지고 저렇게 된 거지. 요즘에 저거 어떻게 해. 에이아이가
그 요즘엔 공부도 안 하고 연습도 안 해?
그 나는 그럴 것 같아. 요즘에 음악가를 꿈꾸는 친구들은 그 우리처럼 화성학 공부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그렇게 해서 십 년 뒤에 자라느니 십 년 안에 찰떡 같은 에이아이가 나오길 기다릴 것 같아.
네, 꼰대들의 그 개소리 잘 들었습니다. 누가 누굴 얘기합니까? 내 코가 석잔데. 이런 건 신경 쓸 것도 없습니다. 나이가 마흔이 넘어도 이십 대와 똑같습니다. 세상을 알지도 못하고 알 수도 없고 내가 하는 게 맞는 건지 틀린 건지 확신도 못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니 소신과 확신을 가지고 당신의 것을 하세요. 그래서 이 편지는 저에게 하는 다짐 같은 말일 수도 있어요.
Is this the end? Or an intro to happiness? Life full of highs and lows, so be aware. But there'll always be someone waiting for you. So no matter what, don't stop, but run.
옛것을 활용해서 이 노래를 만들고 있습니다. 윗세대의 지혜와 노력이 없었다면 이 노래를 만들지 못했겠죠. 길을 못 찾을 때, 아이디어가 없을 때, 과거의 무언가를 참고하고 내 무언가를 더한다면 새로운 무언가가 나오지 않을까요? 꼰대가 들려주는 잔소리, 나에게 하고 싶은 다짐 같은 편지. 당신의 꿈이 슬픈 인연보단 좋은 인연이 되었으면 합니다.
My little friend, well done today. I bring hope to you with my own hands. My little friend, you've done well today. No matter what, I'm rooting for you.
여기까지 봤다면 웬만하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미 구독과 좋아요를 하고 있는 아는 사람이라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Bring hope to you with my own hand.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이 노래는 모든 음원 플랫폼에서 오땡큐, My Little Friend로 들을 수 있습니다.
You've done well today.
그럼 안녕.
No matter what, I'm rooting for you.